정말 마지막으로 우리 제작진께서 미스터 라디오로 엔행시를 해주면 안 되냐고.
네. 네네. 아, 육행시를요?
<laughs> 예, 육행시로. 예.
이야, 길다.
어, 미스터 라디오로.
왜?
미스터 라디오로 육행시라.
네.
뭐, 그러니까 어렵진 않아요.
네.
사실 미스터 라디오라는 단어 자체가 이제 뭐 외래어이기 때문에 미스터 라디오로 뭐 육행시 하는 게 사실 제가 육행시를 안 해본 건 아닌데.
네. 네.
병재야, 하자. 생각하는 모양인데 하자.
지금 할까요?
하면서 생각하자.
네네.
미,
미칠 것 같은 재미.
아.
스,
스탑할 수 없는 라디오.
아우.
터,
터진 입담이 제대로.
아.
라,
라디오계 혁신.
디,
디제이들이 정말 너무너무 웃기죠?
어느 순간부터 연결은 없네.
오.
예.
오리고 <laughs> 오리고 지금 죄송 이게 참 설명 먼저 드렸어야 되는데 오리고라는 것은 사실 이제 저희가 사석에서만 하는 이제 남창희 씨가 만든 유행어입니다.
예, 예. 아, 오리고?
네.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뭔데요?
너 오늘 좀 패션이 좀 오렸는데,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니까 뭔가 이 거시기하다.
또 만드신
네.
아.
유행어인데 제가 그거를 설명을 안 드리고 먼저
네.
아, 뭐, 예를 들어 하나 들이대.
해버렸네요.
뭐 이런 느낌의.
그런 느낌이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건배 살 때도 야, 다 같이 오리고 오리고 이렇게 불렀었거든요.
너무너무 좋은 유행어인데 아직 파급력은 정말 제로, 제로에 가까운.
아니, 아니 우리끼리만 아는 거죠.
아, 저희끼리만 하는 거예요.
근데 저 방송에서 한 번 해본 적이 없으니까.
저 공개석상에서 한번 좀 공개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네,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 유행이 될 수 있어. 여러분들 많이 따라해 주세요.
어? 문경태님 센스가 너무 좋으신데?
네. 오, 네, 뭐라고요?
뭐래요?
이거 읽어도 되나요? 미안해요.
스,
스쳐 지나다 오늘 처음 왔어요.
터, 라, 디,
터지네요. 라면이 불어 터져. 디제이들 입담은 오늘까지 들었던 중에 최고.
오.
어, 문경태님이 센스가 너무 좋으신데?
호. 네. 문경태님이랑 어떻게 한번 협업 한번 해보실 생각 없으십니까?
어, 전혀 없는데요.